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셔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시작하고 계십니까? 저 오늘 하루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인데요. 제가 두 번 연속해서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아멘. 사도 요한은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자녀는 말로만 사랑하지 않고 진실함으로 사랑을 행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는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이죠. 예수님은 말로만 사랑하지 않으시고 목숨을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사랑을 행하셨을 때 우리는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글로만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실제적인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실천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상대방의 필요를 실제로 채워주는 것이 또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겠습니다. 여러분은 주어진 인생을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 살아가고 계신가요? 배려하고 또 손해보는 것이 불편해서 거기까지만의 사랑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사는 삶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희생과 손해를 감수하는 것이 결코 아깝게 여겨지지 않을 것입니다. 상대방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눈높이를 맞춰 사랑해 보십시오. 지속적이고 실제적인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닌 행동으로 삶으로 나타나는 섬기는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닮아가는, 그 모습을 따라가는 그 사랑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
삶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삶으로 예배하게 하소서. 삶으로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을, 이 교회를, 이 민족을. 주.